자, 도함수의 활용 2를 강의하겠습니다. 오늘은 함수의 증가와 감소. 첫 번째, 이 함수가 증가한다. 미분해서 바로 0보다 크면 뭐 되죠? 증가하다. 증가한다. 함수. 두 번째, 미분해서 0보다 적은 이 구간을 뭐다? 바로 감소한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증가함수이면 미분해서 0보다 크거나 같다. 증가함수이면 미분해서 0보다 크거나 같은 이러한 구간. 감소함수면, 자, 감소하는 함수다. 그러면 미분해서 0보다 적거나 같다라고 우리는 이런 구간을 구하면 답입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한번 보면은 이렇게 하면 원 그림이 증가하죠. 증가. 그죠? 그래서 미분하면 이렇게 되니까 미분했을 때 뭐 봅니까? 0보다 크다. 양이잖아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는 감소하죠. 그래프가. 이 감소하면 미분한 것은 뭐죠? 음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증가하죠. 이렇게 증가하더라. 미분한 그래프가 플러스다. 자, 미분한 그래프가 원래 그래프가 3차 하면 미분하면 뭐 되죠? 2차 함수다. 이 2차 미분한 그래프를 gx라 했을 때 이와 같은 성격을 갖습니다. 그래서 문제 하나 풀어보면, 자, fx는 x 2 sin 코사인 x, 자, 코사인 x, x가 어디 있냐면 0에서 어디까지? 바로 2파이. 무슨 구간? 감소하는 구간을 구하라. 그래서 감소하는 구간. 자, 그럼 이거 미분하면 f'(x는 1. 코사인을 미분하면 뭐 되죠? C자로 시작하니까 마이너스잖아요. 마이너스 2 sin x다. 이게 뭐고? 0보다 큰 적은 이런 구간을 구하라는 겁니다. 그럼 sin x는 결과적으로 sin x는 2분의 1보다 커야 되잖아요. 이 그림에서. 자, sin x를 그림 그려보면 sin x 그리면 이렇게 되죠. 0에서 2파이까지. 2분의 1보다 커라. 그래서 여기 2분의 1. 요보다 큰 요 구간에서 바로 감소하는 구간이다. 그래서 2분의 1 때 몇 도입니까? 파이 over 6. 항상 레디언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뭐죠? 바로 6분의 5파이다. 그래서 이 fx는 x 플러스 2 코사인 x가 감소하는 구간은 뭐냐? x는 뭡니까? 바로 파이 over 6에서 바로 5파이 over 6가 답이 된다.
자, 두 번째도 원래 도함수의 극값의 판정. 그래서 미분에서 제로 되는 데서, 자, f'(x가 제로 되는 점에서 바로 뭐냐? 극소값이 아니면 뭐 된다? 극대값이 됩니다. 극소값이 되려면 원래 그래프가 뭐죠? 증가하는 함수에서, 아니, 감소하는 함수에서 바로 증가하는 함수로. 자, 감소하면서 증가할 때 이런 점을 뭐죠? 극소값. 극대는 증가하는 데서 바로 감소하는 거. 이럴 때 뭐로 된다? 바로 극대값을 갖는다. 그래서 이 원래 함수를 또 판정해 봅시다. 이러한 그래프 3차 함수죠. 일반적으로 미분하면 바로 3차를 미분하면 뭐 되죠? 2차 함수다. 그래서 미분해서 제로 되는 게 두 개가 나오네요. 그러면 오르막에서 내리막으로 변할 때 이런 점을 무슨 값? 극대값. 내리막에서 오르막으로 변한 걸 이런 점을 제로 되는 이 점을 뭐라 하죠? 극소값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극대 극소를 우리가 이렇게 미분해서 우리가 구할 수 있다. 이것도 그림을 통해서 잘 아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 한 문제를 풀어보면, 자, fx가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바로 x square 플러스 1인데 바로 1에서 극대값 3을 갖는다. 1에서 극대값 3. 1이라는 점에서 바로 이 그래프가 극대값 3, 1,3 이렇게 된다. 그럴 때 AB를 구하라. 그러면 이 함수 f1이 얼마 돼야 되죠? 바로 3이 돼야 된다. 그럼 1을 대입하면 1 플러스 a 플러스 b 그 다음에 2가 되네요. 그러면 a 플러스 b는 얼마 됩니까? 바로 5가 되더라. 그러면 1에서 극대값을 갖기 때문에 f'(x에 1을 대입하면 뭐가 되죠? 제로가 돼야 된다. 미분해서 대입하면 제로. 미분하면 뭐냐? 이거 분수함수이면 위에 거 미분 2x 플러스 a 밑에 거 그대로, 밑에 거 그대로 하면 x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위에 거 그대로 밑에 거 미분 2x 해서 밑에 걸 뭐합니까? 제곱하는 거죠. 몫함수의 미분법. 이것이 1을 넣으면 뭐 돼야 될까요? 제로 돼야 됩니다. 그래서 f'1. 왜? 1에서 극대값을 가지니까. 1 대입하면 뭐 될까요? 2 플러스 a 되고 여기는 1 대입하면 2 마이너스 1 플러스 a 플러스 b 되고 이거 뭐 됩니까? 2 되고 1 대입하면 뭐 될까요? 4가 이게 뭐 돼야 되나요? 제로가 돼야 되겠다. 그래서 풀면은 b는 얼마 될까요? 이거 AA, 야, 이 약분되면서 a가 날아가 b는 얼마 나오느냐? 1이 나옵니다. B가 1이 나오면 a는 얼마 나올까요? 4가 나온다. 여기에서 1에서 3이라는 극대값을 갖는다는 것은 f1이 3이고 미분한 식에 1을 대입하면 뭐가 된다? 제로가 나야 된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 이계도함수의 판별법을 좀 해봅시다. 자, 이 fx라는 이 그래프를 이래 썼습니다. 미분하면 3차 함수는 2차 함수 되죠. 이 미분한 것을 또 다시 한번 미분한 걸 이계도함수라고 합니다. 2차 함수를 미분하면 뭐 되죠? 바로 1차 함수 직선이 될 거 아닙니까? 자, 이계도함수가 음이면 원래 그래프는 뭐 되죠? 위로 볼록이 되더라는 겁니다. 위로 볼록되니까 뭐죠? 극대값. 이계도함수가 양이면 원래 함수는 뭐 되죠? 아래로 볼록이다. 그래서 이계도함수 두 번 미분한 것이 양이면 무슨 볼록? 아래로 볼록이다. 원래 그래프. 그 다음에 이계도함수가 양이면 원래 그래프는 뭐죠? 위로 볼록하다라는 것을 좀 메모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계도함수를 통해서 원래 그래프의 위로 볼록이냐 아래 볼록이냐는 것을 우리가 판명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 우리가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계도 자, fx가 e의 마이너스 x sin x인데, 자, x가 어디에서 0에서 2파이 사이만 하래요. 이럴 때 극대값을 구하라 그래서 극대값. 자, 우리 극대값. 극대값 구하라 그러면 미분해서 제로 되는 거 하면 되죠. 자, 한번 미분해 보겠습니다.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x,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코사인 x가 바로 극대값 구하라니까 뭐가 되는 거? 바로 제로 되는 값에서 따져봐야 됩니다. 그러면 사실 e의 마이너스 x승은 항상 0보다 크죠. 지수함수는. 그래서 다 날리면 sin x와 바로 코사인 x가 서로 같을 때 그 값을 갖는다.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면 사인의 그림은 이와 같이 되죠. 이와 같이 0에서 2파이. 코사인의 그림은 어떻게 되죠? 이와 같이 되더라라는 겁니다. 서로 같은 점이 여기하고 여기 있네요. 자, 요 값이 얼마일까요? 파이 over 4죠. 자, 그 다음 요 값은 얼마일까요? 여기가 파이고 여기가 몇 파이? 2파이. 그래서 4분의 몇 파이? 5파이가 되네요. 그러면 4분의 파이와 4분의 5파이인데 어디서 바로 극대냐 극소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거 아는 방법은 이계도함수를 해도 되지만 또 한번 미분해도 돼요. 그러나 x, 자, 여기 4분의 파이 되고 여기가 뭐죠? 4분의 5파이다. 부호를 좀 한번 조사해 보면 되죠. f'(x). 자, 보니까 이쪽에서 4분의 파이보다 적은 데서 이거 계산하면 뭐 되죠? 바로 e의 마이너스 x를 끄집어내면 코사인 x 마이너스 사인 x가 바로 뭐 됩니까? f'(x더라. 그러면 4분의 파이 코사인이 더 크네요. 여기 뭐죠? 플러스네요. 자, 요거 파이를 대입하면 코스 파이에서는 사인이 더 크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되고 여기는 플러스예요. 그래서 오르막으로 갔다 내리막, 내리막으로 갔다 오르막. 이게 뭐죠? 극대값. 이게 뭐죠? 극소값이다. 자, 극대값을 구하라 그러니까 f 얼마? 4분의 파이를 구하면 되겠다. 그래서 마이너스 2의 4분의 파이는 마이너스 4분의 파이. 사인 45도는 얼마죠? 2분의 루트 2다. 그래서 답이 이것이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곡선의 오목볼록 아까 내가 얘기했죠. 자, 두 번 미분해서 그죠? 양이면 무슨 볼록? 아래로 볼록이다. 그랬어요. 아래로 볼록. 두 번 미분해서 음이면 무슨 볼록? 위로 볼록하다. 한번 봅시다. 이게 두 번 미분한 거잖아요. 음이니까 원래 그래프는 뭐죠? 위로 볼록. 양이니까 뭐죠? 아래로 볼록. <clears throat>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쉽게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제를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자, fx가 바로 2x 플러스 a, 그 다음에 e의 x제곱인데 모든 실수, x가 모든 실수 r에 대하여 증가한대요. 증가한다. 증가한다. 증가함수래요. 항상 증가다. 그러면 이것을 이제 계산할 때는 미분했을 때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겁니다. F'x는 앞에 거 미분 2, e의 x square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e의 x square는 그대로 chain rule에서 x square를 미분하면 2x. 이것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다. 그래서 e의 x제곱은 항상 양이죠. 이거는 2도 약분하면은 자, 2x의 square 플러스 a의 x 플러스 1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 이 그림이. 이게 미분한 겁니다. 이것이 항상 0보다 크거나 모든 실수. 그러면 항상 0보다 크다 이렇게 붕 떠 있든지 이렇게 접해 있으면 되겠다. 이렇게 되기 위한 조건이 판별식 D가 요거는 제로고 이거는 뭐죠? 음이죠. 판별식이 0보다 적거나 같으면 되겠다는 거죠. 판별식 D는 B square 마이너스 4ac 하니까 8이 0보다 적거나 같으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것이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죠. 그리고 증가함수다. 그럼 a의 범위는 뭡니까? 바로 마이너스 2루트 2에서 어디까지? 바로 2루트 2까지 이 범위에서 이 식의 그래프가 항상 증가한다 라는 것을 여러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변곡점. 여기 바로 곡선이 위로 볼록하다가 아래로 볼록하게 이렇게 변하는 이런 점을 수학에서는 변곡점이랍니다. 변곡점이 되기 위한 조건은 두 번 미분해서 뭐 되는 점? 바로 제로 되는 점입니다. 그런데 두 번 미분한 그 제로 되는 점에서 이 부호가 변경해야 됩니다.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변하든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변해야 변곡점이 됩니다. 그래서 두 번 미분해서 제로다고 해서 모든 것이 변곡점이 되는 것은 아니다. 이 두 번 미분한 그래프가 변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죠? 이 변해야 된다. 플러스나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에 플러스로 변해야 그러한 x점이, 요런 점이 원래 곡선의 변곡점이 된다라는 것도 여러분 잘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제로가 된다고 해서 변곡점은 아니다 라는 것도 꼭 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변곡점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첫 번째 y는 x의 4승 마이너스 6x의 square 플러스 x 플러스 1 두 개 변곡점을 구하라 그랬어요. Y prime은 뭐 될까요? 4x의 3승 마이너스 12x 플러스 1. Y second prime은 뭐 될까요? 12x square 마이너스 1이 제로 되는 거예요. 자, 이 4차 함수의 그래프는 뭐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곡선이 이렇게 가다 여기서 변하죠. 또 이렇게 변하고 변하고 이렇게 변한다. 이 변할 때 이 변곡점 두 개를 구하라 그랬어요. 이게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 변곡점을 구하라는 겁니다. 극점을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제로 되는 x 값은 뭐 나오나요? 바로 하나는 바로 마이너스 1. 하나 x는 뭐 나오죠? 1이 나오더라. 그러면 이 점이 뭐냐? 마이너스 1을 대입해 보세요. 마이너스 1 대입하면 1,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6. 그래서 이 점 뭐 됩니까? 바로 마이너스 5가 되네요. 1일 때는 어떻게 될까요? 1, 마이너스 6, 플러스 2. 그래서 마이너스 얼마? 3이 된다. 그래서 두 점은 이 1과 마이너스 3, 1과 마이너스 3도 변곡점이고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5도 변곡점. 왜 그러냐? 이 4차 함수 기형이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보세요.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그러면 이것을 좀 한 부호로 한번 해볼까요? 바로 마이너스 1과 뭐죠? 1. 그래서 이 마이너스 2를 넣고 여기 0 있고 여기 2를 한 해봅시다. F prime x가 진짜 부호가 변. 마이너스 2를 넣으면은 뭐죠? 바로 플러스죠. 마이너스 1을 넣으면 뭐죠? 제로죠. 제로를 넣으면 뭐죠? 마이너스죠. 1을 넣으면 제로죠. 2를 넣으면 플러스죠. 두 번 미분한 것이 뭐죠? 양이면 무슨 볼록? 아래로 볼록. 두 번 미분한 것이 음이면 무슨 볼록? 위로 볼록. 두 번 미분한 것이 양이면 아래로 볼록. 그래서 요 두 점에서 뭐 됩니까? 바로 제로가 되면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변하잖아요. 이러한 것을 우리 수학에서 무슨 점? 곡선의 변곡점이다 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우리가 이 곡선의 개형을 좀 알아야 되겠어요. 우리 곡선의 개형 구할 때 가장 첫 번째 뭐를 구합니까? 바로 정의역과 치역을 알아야 됩니다. 정의역과 치역. 이걸 꼭 좀 기억하세요. 두 번째는 뭐가 중요할까요? 바로 X축, Y축, 원점, 그 다음에 Y는 X의 대칭이냐, 대칭성을 여러분들은 조사하셔야 됩니다. 대칭성, 대칭한 그래프냐. 세 번째는 X절편, Y절편, 이것을 정확히 알아야 돼요. X절편과 Y절편을 해도. 네 번째는 그 미분했을 때 증가냐 감소냐, 증가하느냐 감소하냐, 또 극값을 구해야 됩니다. 극값은 뭐 있죠? 극대 극소값. 이거는 뭐죠? 미분해서 따지는 거죠. 미분. 다섯 번째, 두 번 미분했는 거. 그죠? 두 번 미분한 이계 도함수가 양이냐 음이냐, 또 제로냐. 제로 된 걸 뭐죠? 변곡점. 양이면 아래로 볼록, 음이면 위로 볼록. 이런 볼록, 오목을 알아야 돼요. 자, 여섯 번째는 우리 점근선도 알아야 돼요. 점근선. 점근선 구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죠? 분모가 제로가 될 수 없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x의 점근선이죠. 두 번째, 극한값을 구하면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fx, 이게 y의 점근선. 그죠? 또 limit x가 뭐죠? 마이너스 무한대로 갔을 때 그 극한값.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야 곡선의 개형을 그려요. 곡선의 개형을 그릴 때 첫 번째 뭐 정의역, 치역, x축, y축, 원점, y는 x의 대칭성, x절편, y절편, 증가하느냐 감소하느냐, 극대 극소를 갖느냐, 두 번 미분해서 양이냐 음이냐 제로냐, 제로 되는 그 점에서 변곡점. 그래서 무조건 되는 건 아니다 그랬죠 내가. 점근선, 분모가 제로가 아니다는 이 x 점근선, 또 극한값을 통해서 y의 점근선을 여러분 구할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곡선의 개형도 여러분 잘 구해야 되겠습니다. 자, y는 sin square x의 증가함수 범위를 구하라 그랬어요. 증가하는 함수. Y prime이 얼마죠? 2 sin x, sin x가 아니니까 cosine x. 이걸 하면 2 사코는 뭐죠? sin 2x다. 이것이 0보다 큰 범위가 뭐냐?
자, 그래서 우리가 0보다 큰 범위 증가하는 함수. 그럼 0보다 큰 범위 구하면 되죠. 그래서 x 범위가 만약에 0에서 바로 2파이다. 그럼 실제로 그림을 사인을 그리면 사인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증가하는 범위는 바로 여기다. 그래서 x는 0에서 파이네요. 요거 2파이고 요거 파이니까. 자, 그런데 문제는 무슨 볼록? 바로 아래로 볼록한 것을 구하라 그랬어요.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한다는 것은 이계도 함수가 뭐죠? 바로 양이었죠. 양. 아래로 볼록. 그래서 이계도 함수를 하면은 이걸 미분하면 뭐 되죠? 2 코사인 <coughs> 2x가 0보다 큰 범위. 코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0보다 큰 거는 0에서 여기네요. 0에서 이거 뭐죠? 2x니까 4분의 파이 되겠네요. 요거는 뭐 되죠? 여기까지가 파이입니다. 요거는 뭐 되죠? 2분의 파이니까 4분의 몇 파이? 3파이. 바로 아래로 볼록한 범위. 그죠? 그래서 여기가 바로 아래로 볼록한 범위다. 이계도함수에서 x는 0에서 뭐죠? 파이 over 얼마? 4. X는 뭐죠? 3파이 over 4에서 얼마? 파이다. 요것이 0보다 큰 범위가 이 두 번 미분했을 때 0보다 클 때 아래로 볼록이다. 그래서 이 그래프의 개형에서 아래로 볼록의 범위는 어디냐? 이렇게 됩니다. 2x일 때 주기가 파이가 되는 거죠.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가 함수의 최대 최소 구하라 그러면 첫 번째 경계점을 조사하셔야 됩니다. 경계점. 그죠? 경계점의 값. 두 번째는 극대값도 조사하셔야 됩니다. 극대값. 또 뭐죠? 극소값. 이런 것들을 양 경계점의 값과 극대값, 극소값을 했어야 최대 최소를 구할 수 있다. 경계점과 극대값 중에 가장 큰 값이 뭐 될까요? 최대가 되겠죠. 경계점과 극소값의 가장 작은 값이 뭐 됐죠? 최소값이다. 그 범위를 아셔야 우리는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fx는 lnx인데 x의 3승. 이거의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어요. 최대값. 그런데 로그에서 진수는 반드시 뭐보다 커야 됩니까? 0보다 커야죠. 이게 바로 정의역입니다. 정의역. X는 0보다 커야 돼요. 그래서 이거 미분하면은 자, 첫 번째 f'(x 하면 앞에 거 미분하면 x분의 1, 밑에 거 그대로 3승 마이너스 앞에 거 그대로 밑에 거 미분하면 3x의 뭐죠? 제곱. 밑에 거에 뭡니까? X의 6승. 다 정리하면은 이거 x 제곱되고 x 제곱되고 캔슬하면 x 4승. 그래서 1 마이너스 3 ln x의 밑에는 뭡니까? X의 3승이다. X는 0보다 크다 하면 이게 양이죠. 자, 미분에서 일단 제로 되는 값에서 극대극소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ln x는 뭐 나옵니까? 3분의 1이다. 그러면 x는 뭐 될까요? 2의 1 over 3다. 요 점에서 극대 아니면 극소다. 자, 극대 극소를 알 수 있는 방법은 그 범위를 x는 0보다 커야 돼요. 0. 자, 2가 얼마? 3분의 1. 해보니까 요 사이는 마이너스고, 플러스고, 요거는 뭐죠? 마이너스. 이 숫자를 2가 얼마쯤 되는 숫자입니까? 2.718입니다. 그래서 이 숫자보다 적은 거 요 사이 숫자를 대입해서 2의 3분의 1승입니다. 이런 수를 냈을 때 오르막에서 내리막이다. 이건 뭐 될까요? 극대. X는 0보다 적을 때 여기서는 0의 값은 없죠. 그래서 이게 바로 뭐 될까요? 바로 극대값, 최대값이 될 것이다. 그러면 f 2의 1 over 3 이 값이 얼마냐? Ln 2의 3분의 1 되고 이것을 몇 승? 3승 하면은 2가 되버잖아요. 이것도 3분의 1이 내려오니까 3, 2분의 ln 2다. Ln 2는 얼마입니까? 2가 숨어있으니까 1이니까 1 over 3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잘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이 위로 볼록이라는 것을 더 확실히 하려면 또 미분했을 때 음이면 위로 볼록이다. 그래서 이게 뭐냐, 여기서 뭐죠? 최대값이면서 극대값을 가지면서 이 값이 바로 최대값을 갖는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